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십 일 왕위에 오른 지 스무 날 만에 정조는 친고모를 강화도로 유배 보냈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었죠. 도대체 무엇이 스물네 살 젊은 왕을 이토록 분노하게 만들었을까요? 그 답은 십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여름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혔습니다. 영조의 명령이었죠. 그 뒤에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화완옹주, 정조의 친고모였습니다. 그녀는 권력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영조에게 세자의 과오를 고했습니다. 과장하고 왜곡하고 없는 일까지 만들어냈죠. 전하, 세자의 행실이 날로 심해지고 있사옵니다. 그녀의 속삭임은 독이 되어 영조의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날로 벌어졌죠. 천칠백육십이 년 윤오월 십삼 일 영조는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뒀습니다. 한여름 뜨거운 햇볕 아래 여드레째 되던 날 사도세자는 숨을 거뒀습니다. 스물여덟 살이었습니다. 열한 살 소년 정조는 그 모든 걸 지켜봐야 했습니다. 아버지가 죽어가는 것을 말이죠. 정조는 화완옹주의 역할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그는 단지 세손이었고 화완옹주는 영조가 가장 아끼는 딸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정조는 십사 년을 기다렸습니다. 참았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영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스무 날 만에 정조는 화완옹주를 불렀습니다. 고모마마, 강화도로 가시오. 다시는 한양으로 돌아오지 마시오. 한때 왕의 딸로 권세를 누렸던 그녀는 강화도로 떠났고 다시는 궁궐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정조는 십사 년을 기다려 복수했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그의 상처를 치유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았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권력 앞에서 가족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역사는 과거의 기록이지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